안녕하세요. 삼송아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내년 6월 입주 예정인 이곳 일산엘로이 공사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일산엘로이 단지에서 실제로 백마역까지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일산엘로이는 총 1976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경의중앙선 서해선을 이용 가능한 백마역과 가까운 도보 역세권 아파텔입니다. 풍동 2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일산엘로이는 인접거리에 초, 중, 고등학교, 쇼핑센터, 대형 병원 등이 있어 생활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엘로이에서 백마역까지는 성인 여성 보폭으로 약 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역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산엘로이 단지는 무엇보다 친환경적인 단지로 계획되어 있으며 풍동천 수변공원을 비롯한 주변의 다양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데요. 특히 학원가가 인접거리에 위치하여 학부모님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곳입니다. 교통의 편리함, 생활 인프라의 우수함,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를 꿈꾸는 분이라면 내년 6월 입주 예정인 엘로이를 주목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